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지역 주민의 장기 숙원인 영종과 청라국제도시를 잇는 제삼 연륙교 건설이 이천이십오 년 개통을 목표로 본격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제삼 연륙교는 보도와 자전거 도로가 함께 설치되며 세계 최고 높이인 백팔십 미터 주탑 전망대도 건설됩니다. 미추홀구와 연수구, 남동구 등 세 개 구가 참여하는 인천 남부권 정책협의회가 제이 인천의료원 건립 유치에 함께 나섭니다. 이들은 세 개 구 경계에 위치한 연수구 선학동 이십일 다시 육 번지 일원을 추천하는 의견서를 제출하고 연합 행보를 넓히고 있습니다. 인천, 부산 경실련 등이 지난 이십이일 성명을 발표하고 항만 민영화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다며 질타했습니다. 이들은 항만 국유지에 어긋나는 민간 분양형 배후단지가 전국적으로 본격화하고 있다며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비판했습니다. 경기도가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중립 산업단지를 다섯 곳 이상 조성하고 천이백억 원 규모의 펀드를 운영하는 등 탈탄소 사업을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지난 이십이일 기자회견을 열어 이같이 밝히고 현재 관련 기관과 절차를 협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여주 삼칠오 아울렛 협동조합이 여주 프라임 아울렛을 운영하는 신세계 사이먼을 상대로 상생협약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신세계 사이먼 측이 협약사항을 어기고 아웃도어 브랜드 등을 흡수하며 매출이 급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용인과 성남 등 경기도 곳곳에 있는 아스콘, 레미콘 공장이 심각한 지역 갈등의 축이 되고 있습니다. 산업화 등의 영향으로 주요 도시에 공장이 다수 들어섰는데 이후 그 주변이 주거지로 개발되면서 기형적 구조가 만들어진 탓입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